무안공항 대참사의 민주당이 국민 생명과 안전은 정부의 제1책무라고 입장을 낸 것과 관련해 시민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무안공항 관련 입장 발표를 다룬 기사에는 모두 같은 현상들, 즉 네티즌들이 민주당 혹은 이재명을 비판하는 현상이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이에 언론도 무안공항 대참사와 관련한 원인을 속속들이 기사화하면서 정치권의 잘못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 이어 그 연장선상에서 이번 무안공항 대참사와 민주당의 연관성을 보다 심층적으로 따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앞선 다른 영상에서 이번 무안공항 대참사와 관련해 그 비판의 화살이 정부가 아닌 민주당 쪽으로 향하고 있는 분위기가 역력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대참사와 관련해 민주당이 국민 생명과 안전은 정부의 제1책무라고 입장을 낸 것에 네티즌들이 발끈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황정아 민주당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방금 무안공항에서 175명의 승객과 6명의 승무원을 태운 항공기가 착륙 중 추락사고가 발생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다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은 정부의 제1책무다라고 말했습니다. 제 같은 야당 대변인의 브리핑, 재난이나 재해 아니면 대형 사고가 있을 때 나오는 그냥 평범한 수준의 야당 대변인의 브리핑으로 볼 수 있는데, 하지만 네티즌들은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비판 댓글이 줄을 잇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게 뉴시스 기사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입니다. 네가 일할 사람 죄다 탄핵시켰잖아. 진짜 사이코패스냐, 이런 댓글로 시작해서 니들 민주당이 정부와 국가를 위해 일할 사람들 탄핵시켰으니까 니네가 책임져야지 어딜 도망가려고 살인자들아, 이런 댓글이 그 다음으로 순공감을 가장 많이 받고 있었고요. 그 뒤로도 비슷한 취지의 비판 댓글이 줄을 잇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댓글도 뉴스원 기사에 달린 댓글인데, 시민들은 대부분 주요 정부 인사를 모두 모조리 탄핵시킨 민주당에 대한 성토를 하고 있었고요. 아시아경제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더라도 이러한 현상들은 두드러졌습니다. 예산은 다 날렸고 행정부는 줄탄핵시켜 국정을 마비시켜놓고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이런 것인데요. 자, 이런 부분들 말고도 이번 대형 참사와 관련해 민주당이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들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전남 무안국제공항은 2007년 11월 개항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7년 동안 국제선 정기 노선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잘 알려져 있다시피 무안공항 활주로는 겨울철 새 도래지로 바로 옆에, 새 도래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 3월 전라남도와 제주항공, 진에어가 협약을 맺고 국제선 정기 노선을 준비했습니다. 실제 국제선 정기 노선이 열린 것은 올해 12월 7일부터였는데요. 12월 2일 김영록 전남지사, 김산 무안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에어 정기노선 개항식이 열렸고 8일부터는 제주항공이 국제선 정기노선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다만 이 정기노선 운영은 내년 3월 25일까지 한시적으로 허용된 것이었습니다. 이번에 사고가 난 제주항공의 무안태국 방콕 노선을 비롯해 무안공항에서 운영하던 국제 노선은 여행사에 판매하는 전세기 형태로만 운영됐습니다. 전라남도와 무안군 등은 코로나 대유행 이후 국제선 운항이 중단되자 정부에 국제선 정기 노선 도입을 계속 건의해 왔다고 하는데요. 전라남도 내 해외여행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이유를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정부의 태도가 바뀐 이유는 현재로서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대선을 앞둔 2022년 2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무안공항을 아시아나 항공의 거점 공항으로 만들자라고 주장한 뒤부터 무안공항에 대한 관심이 커졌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비판의 초점이 사기업의 경영사안이 대선 공약으로 거론되는 건 적절하지 않다 이런 것이었는데 왜 사기업의 거점을 정치권에서 논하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것이죠. 그런데 이와 함께 거론됐던 지적이 아시아나 같은 대형 항공사의 경우에는 미국, 인천, 중국 등 환승 수요가 많은데 그런 거점을 인프라가 부족한 무안에 두는 건 비현실적이라는 지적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어쨌든 자, 그간 정치권을 중심으로 무안공항의 국제선 정기 노선을 열어야 한다는 주장은 많았지만 사고 전까지 공항 운영이 얼마나 충실히 운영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는 곳은 전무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안공항 활주로 인근은 겨울철새 도래지입니다. 따라서 공항 측에서는 조류 퇴치를 위한 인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운영해야 했지만 지난 29일 오전 사고 당시 조류 퇴치 인력은 한 명뿐이었다고 헤럴드 경제가 보도한 바 있습니다. 자, 이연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한국공항공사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9년부터 올해 8월까지 무안공항의 조류 충돌 건수는 총 10건으로 김포공항이나 제주공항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14개 공항 가운데 1위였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시스 보도에 따르면 무안공항에는 조류 충돌 예방 설비가 갖춰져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버드 스트라이크, 즉 조류 충돌 탐지 레이더는 다른 국내 공항에도 없지만 다른 공항에는 이미 갖춰져 있는 열화상 탐지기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우려가 제기된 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경향신문은 2020년 5월 환경부 환경영향평가 정보지원 시스템에 등록된 무안국제공항 활주로 연장 사업에 대한 전략환경영향평가 보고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단독 보도했는데요. 평가조사를 맡은 용역 업체는 항공기 이착륙 과정에서 조류와 충돌할 위험이 있다고 국토부에 알렸다라고 하는데요. 업체는 조류 충돌 가능성 저감 방안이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라는 의견을 그때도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업체는 보고서에 현지 조사 결과 활주로 변경 대상과 주변 지역에 철새 도래지가 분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곳에 오리류, 갈매기류, 백로류 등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보고서에는 무안공항이 철새 도래지 근방에 있어 충돌 위험이 더 크다라며 공항 자체가 철새 도래지인 무안저수지 옆에 만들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연장하는 활주로가 무안군 현경면, 운암면 철새 도래지와도 맞닿아 있기 때문에 철새 이동 경로와 겹칠 수 있다고도 경고했습니다. 용역업체가 보고서를 통해 경고한 뒤 2021년 8월 26일 무안군 망운면 사무에서 열린 지역주민 대상 사업설명회의에서도 이런 문제가 또 제기됐다고 하는데요. 종합하자면 철새 도래지를 공항 입지로 선정한 것부터가 문제이고 안전성보다는 지역 이기주의에 편승하는 정치인들의 포퓰리즘이 더해지면서 이런 대형 참사를 유발시키는 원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이게 끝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무안공항 사고 원인이 인재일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음에도 더불어민주당은 호남의 또 다른 철새 도래지에 공항을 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민주당은 국회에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통과시켰는데 여기에는 새만금 공항 건설 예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정부는 새만금 공항 예산으로 65억 원을 책정했지만 민주당은 이를 327억 원으로 책정했는데 정부안보다 261억 원 증액된 액수였습니다. 예산만 책정되면 사업 시작이 가능한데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으로 지정해놨기 때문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만 무안공항 대참사로 큰 충격을 받으셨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대형 참사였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애통한 마음으로 이 사고를 지켜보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진짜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팩트와 진실은 무엇이었는지 똑같은 사고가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선 이런 부분들도 매우 중요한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